인공지능을 배우면 취직에 유리한 정말 현실적인 이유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공지능이 앞으로 유망한 기술이니까 배워두면 좋다 뭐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니고요. 정말 현실적으로 속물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과제라는 걸 합니다. 정부나 공기업에서 연구 제안을 합니다. 알에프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매년 초에 이제 이런 이런 연구가 있으니까 이런 거 연구할 사람 뽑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회사와 대학교 이런 데가 막 지원을 해서 그걸 따내게 됩니다. 이 금, 이걸 하는 이유는 첫째, 돈을 지원해 줍니다. 적게는 뭐 몇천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억까지 지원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이것으로 운영이 되고요. 물론 정부 공기업뿐만 아니라 기업에서 주는 것도 있는데 그건 좀 생략하겠습니다. 근데 요거 재밌는 게, 아, 그럼 돈 없는 데가 하는구나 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대기업들도 많이 지원을 합니다. 왜? 규제 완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샌드박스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놀이터입니다. 실제로 인간하고 관련되거나 법적으로 예민한 문제는 규제가 정말 많습니다. 여기에 이제 몇백억이 또 들어갈 수 있는 건데 규제를 좀 완화해 줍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책임을 좀 덜 지게 하니까 확실히 이런 걸 하는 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자체가 경력이 됩니다. 어떤 과제에 따려고 지원했을 때 이미 이런 과제 해본 경력이 있는 곳에게 더 주겠죠. 그래서 잘 따는 데는 더 잘 따고, 만약에 과거에 이런 거 실패했었다 그러면 정말 인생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이유로 과제를 많이 지원을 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여러분들이 연구원이 되면은 대학원을 가든 기업을 가든 가장 많이 하는 건 어, 실험복 입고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이 과제 제안서를 쓰는 시간일 겁니다. 이거 너무, 너무 이렇게 싫어하지 마세요. 다 그렇습니다. 어디나 다 그러니까. 그런데요, 최근에 과제 추세가요, 특히 공학 쪽에서는요, 무조건 인공지능이 들어가야 돼요. 어, 대다수가 그냥 인공지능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웃긴 게 실제로 인공지능이 쓸모없는 분야가 있습니다. 즉 과학적으로 이미 공식이나 관계식이 명확한 경우에는 이게 또 증명이 됐고 이러면은 절대 인공지능을 쓸 필요가 없어요. 이미 명확한데. 인공지능이라는 건 그 관계를 알 수 없을 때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심지어 이런 과제에도 인공지능을 붙여요. 왜요? 이게 뭐 여러 가지 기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알에프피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안 써도 되는 걸 굳이 인공지능을 해서 이렇게 하는 과제가 이런 우픈 현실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과제에 인공지능이 많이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많은 중소기업들, 특히 아이티 기업들은요, 용역, 솔루션으로 먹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기만의 어떤 돈을 버는 아이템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과제를 함으로써 그 기업 활동을 유지해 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참 보기 싫은 게 아이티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조금 뭐랄까 단순 업무하는 기업이나 단순 반복 노동하는 사람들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 이런 게 너무 꼴 보기가 싫어요. 왜냐면 실제로 대다수의 기업들은 자기만의 그 캐시 카우라고 하죠. 그런 게 없어요. 어차피 여기도 이제 그때그때 이렇게 하고 있는 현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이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저도 많은 기업을 도와줘 봤습니다. 도와줘 봤고 파트타임으로도 이게 도와줘 봤고 이랬는데 사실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정말 많이 실망스러운 데가 많습니다. 근데 요 뭐 요 얘기를 떠나서, 그래서 실제로 이 과제가 기업 활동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만의 아이템으로 실제로 돈 버는 기업은 많이 없습니다. 어, 정말 기업들 숫자 쫙 깔아놓고 봤을 때요, 오히려 나만의 아이템이 있고 그걸 추진력 있게 나, 나가는 기업은 소수입니다. 소수예요. 또 하나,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기업들은 인공지능 하는 사람을 뽑을 수밖에 없겠죠. 과제가 대부분 들어가니까. 추가로, 아 그러면 인공지능 하는 사람 뭐 전문가들을 뽑겠잖아요. 하겠지만 아닙니다. 인공지능 분야가 떠오르는 게 십 년 전이에요. 십 년 전. 인력이 정말 부족합니다. 고급 인력, 소위 그러니까 숙련 인력도 부족하고요. 이제 막 배운 갓 신입 인원도 부족합니다. 숙련 인원이 부족한 증거로서요, 인공지능학과 교수들, 교수님들 한번 보세요. 굉장히 젊습니다, 다들. 제가 이게 십 년 전에 딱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어, 근데 제가 뭐 선구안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어, 그 동기 중에 가장 자기 일 못하는 사람이 하게 됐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떠맡게 됐습니다. 제가 피드백으로 가장 많이 들었던 게, 왜 그렇게 대충 계산해? 그게 맞아? 도대체 그게 뭐 동역학식이 뭔데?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만큼 이게 인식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갑자기 뒤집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숙련가나 이런 새로운 인력도 인력이 되게 부족합니다. 마찬가지 신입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인공지능 중요하다고 해서 인공지능 공부할 것 같죠? 아닙니다. 여러분들 축구 보면은 막 소리 지르고 야, 내가 너보다 잘하겠다 하지만 실제 조기 축구에라도 가는 사람 몇 명이나 됩니까? 그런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인력이 없어요. 정말 없습니다. 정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좋은 기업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절대 말씀 못 드리겠는데, 일단 취업만 생각하신다면은 여러분들에 대한 니즈, 그게 이제 숙련되지 않은 분이라도 굉장히 많이 뽑습니다. 실제로 한번 쳐보세요. 인공지능이라고 그 구직 사이트에 굉장히 많이 뜰 겁니다.
에이, 그래도 그 전문가도 아닌데 그 넣을, 넣는 거 너무 그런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어, 요새 컴공에 대한 관심이 높아요. 그래서 다들 컴공 뭐 과목 하고 이러는데 전 사실 여기다 question입니다. 여러분들, 컴공과 학생들이 바본가요? 컴공과 학생들 사 년 공부한 친구들 아니에요? 이 내공 무시 못해요. 그리고 저는 원래 저도 순혈 컴공이 아니라 다른 공학을 많이 하다가 이제 컴, 인공지능 쪽 자리 잡게 됐는데 제가 본 가장 똑똑한 애들은 다 컴공과였어요. 제가 아, 이런 애들 천재구나 하는 애들이 다 컴공과였고 역량 차이가 정말 큽니다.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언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해갖고 그 경력을 무시를 못해요. 그리고 또 그 응용력이라는 건요, 솔직히 말해 타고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단적인 예를 해드릴게요. 제 후배가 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해결 못한 문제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하도 짜증나고 열받아가지고 그냥 우울해 있는데 그 친구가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정을 얘기하니까 "얘, 저 형님 그거 잠깐 줘보세요." 그러더니 그 아침에 받아가지고 점심 전에 저한테 그 코드를 해결해서 갖다 주더라고요. 전 당연히 지금 이 코드 봐도 이제 알겠는데 그 구현할 자신은 없습니다. 실제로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업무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그냥 개발자가 된다. 전 솔직히 말해서 좀 회의적입니다. 물론 뭐 천재적인 가끔 재능 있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이제 성인끼리 솔직히 얘기합시다. 아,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니죠. 예, 우리들은 엑스트라일 뿐입니다. 아, 주인공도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천재들은 이게 앨런 머스크 이런 사람들은 따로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개발자, 그냥 순수 개발자가 되면은 이게 가능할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서도 힘들어요. 가서도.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그 정답이란 개념이 없어서 어떤 소비자가 요구한 걸 맞춰야 되는데 그거를 창의적으로 생각을 해놔야 돼요. 정답이 있고 뭔가 이렇게 해답이 있는 걸 찾아가는 건 베끼면 되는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 반면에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요, 이론을 여러분들이 연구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미 연구자들이 다 해놓은 거를 라이브러리를 갖다 쓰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비슷한 케이스, 사진이면 사진, 미술이면 미술, 음악이면 음악, 이런 게 다 예제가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갖다 쓰시면 돼요. 뭐 예쁘게 구현할 필요도 없고 뭐 이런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물론 이제 고난이도 기법은 달라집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용역 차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비전공자가 접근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요게 뭐 이것도 어렵다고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서 이제 보면은 회사에 들어가셔도 좀 버티시기가 좀 괜찮을 거예요. 우리가 막 개발자면 막 밤새고 이런 장면이 많아요. 왜냐? 정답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밤새서라도 구현해야 될 때가 있는데 정말 내 어, 동틀 때까지 개발해야 되는데 완성해야 되는데 어, 새벽 네 시쯤에 아무것도 안 돼 있으면 진짜 죽고 싶거든요. 어, 그런 경우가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인공지능은 다행히 그런 경우가 좀 적습니다. 상대적으로 적어요. 왜냐? 검색해서 안 나오면 아직 개발이 안 된 거예요. 세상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요새 과제, 과제로 먹고 사는 기업들이 매우 많은데 과제 선정에 인공지능 필수입니다. 그래서 수요가 굉장히 높고 실제로 뭐 파이썬 십 년 전에 뜨기 시작했죠. 파이썬 못하는 사람 대다수입니다. 많아요. 정말 많아요. 은근히 못 다루는 사람 많습니다. 인공지능 말만 많지 실제로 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생각보다 없어요. 그리고 정해진 루틴이 존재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뭔가 프로젝트에 임했을 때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 과제에 필수적으로 하고 많은 기업들이 이걸 유지하고 있고 인력, 인력이 매우 적고 그래서 응용해야 될 부분이 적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약간 비전공자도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실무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건 연구나 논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 어떤 새로운 분야가 있었을 때 인공지능의 이런 기법을 적용했다. 이거 자체가 연구가 되거든요. 물론 이 영, 인공지능 기법 자체를 연구하는 건 다른 개념입니다. 이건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이건 엄청난 수학적 베이스하고 오랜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적용 자체는 갖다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기법을 새로 저, 만들었다고 그 적용 못해요. 지금 만들어진 대다수의 인공지능 기법은 이미 칠십 년대 완성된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갖다 쓰시기만 하면 되니까 상대적으로 취업의 가능성이 높고 가서도 버티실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